루루의 장난감 나라.
요즘 신비아파트 근처에 있던 맛있는 빵집이 문을 닫아서 하리가 풀이 죽은 것 같던데. 내가 조금 솜씨를 발휘해서 하리 기분을 풀어줘야겠다. 사실 엄마가 산속에 계셔서 나 혼자 사는 동안 요리 실력이 조금 늘었거든. 그럼 먼저 앞치마를 입어볼까? 너무 어려운 빵을 만들다 실패하면 안 되니까 간단하게 전기밥솥으로 만드는 카스테라를 만들어 볼까? 재료도 간단해 보이지? 하리 입에 맞으면 좋겠는데. 먼저 계란은 흰자와 노른자를 따로 분리해줘. 노른자에는 흰자가 조금 들어가도 되지만 흰자에는 노른자가 들어가면 안 되니까 조심해야 해. 노른자를 거품기로 잘 저어주면서 미리 준비해둔 설탕을 넣어줄게. 설탕이 어느 정도 섞였으면 이번엔 꿀도 넣을게. 계란 냄새를 잡기 위해 바닐라 extract도 준비했는데 이건 꼭 없어도 괜찮지만 난 마침 집에 있으니까 넣을 거야. 밀가루를 체에 걸러 섞어둔 노른자에 넣어주고 다시 잘 섞어줘. 밀가루가 잘 섞였으면 준비해둔 버터를 전자레인지로 살짝 녹이고 우유와 함께 반죽에 넣어줄 거야. 색이 예쁜 연노랑빛으로 변했네. 이제 흰자를 휘핑기를 이용해서 저어줄 차례야. 휘핑기가 없으면 손으로 거품기를 이용해도 괜찮지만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 수 있어. 열심히 저으면서 준비해둔 설탕을 세 번에 나눠서 넣어줬어. 흰자가 이렇게 거품으로 변하다니 신기하지? 만들어둔 노른자 반죽에 거품이 죽지 않게 조심조심 섞어줘. 이제는 정말 옅은 노란빛이 되었네. 기름을 바른 밥솥에 반죽을 넣고 전기밥솥을 만능찜 모드로 40분 맞춰줄게. 드디어 구울 차례야. 카스테라가 과연 잘 나올지 조금 걱정되는데. 시간이 다 되었어. 좋은 냄새가 나는데? 식힘망 위에 완성된 카스테라를 올려 식히고 칼로 잘 잘라주면 폭신폭신한 최강림표 밥솥 카스테라 완성이야.
우와, 냄새 대박! 강림이 형 진짜 짱이다! 강림아, 이게 정말 네가 만든 카스테라라고? 완전 맛있겠다!
둘 다 맛있게 먹어.
응, 잘 먹겠습니다. 우와, 맛있다, 강림이 형. 나 형 동생 하면 안 돼? 뭔 소리야, 구루리.
친구들, 내가 만든 카스테라 마음에 들어? 친구들도 기회가 된다면 부모님과 함께 도전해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자. 약속!